잠깐 끊겼어요. 끊겨서 죄송합니다. 오, 이거 입으면 귀여워요. 귀여울 것 같은데? 어, 너무 귀여워요. 캐릭터니까 그래도 이 정도는 해줘야죠. 이런 거? 이런 거 입을까요? 이런 거? 아니면 바지에서 청바지 입을까요? 청바지? 이런 거? 어, 이게, 이게 좋다, 이거. 와, 귀여워요. 이제 아초는 거의, 거의 핑크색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핑크색 신발이 거의 광고 보는 거니까 이거 할게요. 제일 비슷한 게 이거예요. 얼굴은 좀 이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하고, 저는 항상 이거 말고 잘못 머리띠를 이런 거 쓰고 다니죠. 머리띠 대신 이거 해주고, 안경, 특징이 안경이죠. 특징 안경. 그 다음에 어, 그냥 이걸로 갈까요? 오, 기, 우와, 캐릭터 완성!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꾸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서, 어, 아초가 고양이와 함께 고양이 흉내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에서 말 이거 하는 것도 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아, 아이고, 아, 초, 초, 캐릭터, 아초, 아니, 캐터라고 썼구나. 캐릭, 오타, 오타, 오타가 나와버렸네. 이거 왜 안 되지?
캐토라고 되는데요? 그러면은 네 글자까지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은 이거 말고 이거 지우고 좀 더 큰 걸로 해야겠네. 이거 아, 초, 캐릭터. 어, 이것도 캐토라고 되네요. 그러면은 이거 하지 말죠. 하지 말죠. 그냥 꾸며주기나 할게요. 고양이들 좀 더 꾸며주고, 저희 가게는 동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고양이들 좀만 좀 더 꾸며주고, 얘랑 얘는 제 뭐 항상 제 요즘에 좀 뒤에 앉아서 쳐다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하지 마라. 어, 그리고 아초 하트 하트 여기 영어로 아초라고 써볼까? 어,
자, 아초 다 썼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겠죠?